안녕하세요. 엠씨 박진우라고 하고요. 오늘은 제가 제일 친한 잘생기고 공부도 잘하고 영어도 잘하는 형 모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김성현이라고 합니다. 아, 제가 원래 처음에는 그리피스 비즈니스학과를 나왔어요. 비즈니스학과를 나왔는데 이제 마케팅 전공하고 졸업하고 마케팅 쪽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아, 이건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다. 다른 걸 좀 찾아보자 해서 찾다가 한 게 이제 아이티였죠. 이제 그때도 사람들이 많이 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뭔가 아이티가 저랑 잘 맞을 것 같아서 네, 하게 됐죠.
어, 그럼 여기에 이제 여러 대학교들이 있는데 어, 큐유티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?
네. 네. 뭐 많은 대학이 있긴 한데 뭐 사실 메이저 대학은 딱 세 개죠. 이제 QUT, 그리피스 그리고 유큐. 근데 이제 그리피스는 이미 졸업했고 큐는 사실 제가 센루 살아가지고 가면은 정말 편했겠는데 그냥 뭔가 시티가 더 좋을 것 같다. 그리고 큐유티가 그때 당시에는 그런 게 많았어요. 유큐는 뭔가 되게 날리지 베이스 이런 게 되게 많고 그리고 큐유티는 뭔가 좀 더 practical한 게 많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어 나는 practical한 걸 좀 하고 싶다 해가지고 이제 그쪽으로 가게 된 이유가 크죠.
음, 그럼 이제 전공 중에 컴퓨터 사이언스랑 인포메이션 시스템이 있었는데 그 중에 무슨 전공을 선택하셨나요?
네. 음. 저는 인포메이션 시스템을 했어요. 그 이유는 확실했어요. 일 학년 때 이제 저희가 모든 걸 해봐요. 뭐 씨에스도 해보고 아이에스도 해보고 뭐 여러 과목들을 이제 경험을 하다 보니까 어 이건 나랑 잘 맞나 이건 나랑 안 맞나 라는 거를 어떤 교수님이 알려줬어요.
음,
lecture를 갔는데 그게 씨에스 과목이었는데 그 교수님이 그랬어요. 이 과목이 만약에 너한테 어렵다면 하지 마라. 너랑 안 맞는 거다. 그리고 제가 딱 느꼈죠. 아, 나랑 안 맞구나. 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포기했어요.
그 과목이 얼마나 어려웠나요?
예. 그 과목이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단순하고 어렵지 않은 과목인데 근데 그때 당시에는 너무 어렸어요. 너무 진짜 무슨 그림을 이렇게 코딩으로 그려야 되는데 파이썬으로. 근데 다른 애들 막 진짜 막 애니메이션 같이 그려놓고 나는 막 짝대기 하나 그리고 막 이러고 있으니까 너무 그거에 아 나는 재능이 없구나 라고 느껴서 그냥 이제 아이에스 쪽으로 가는 게 좋겠다. 어, 제가 워낙 이제 사람들이랑 인터랙션 하는 것도 좋아하고 해서 이제 그냥 그쪽으로 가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갔죠.
음, 어, 그럼 큐유티, 아이티 이제 학사 다니시면서 좀 기억에 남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을까요?
네. 어, 기억에 남는 거는 사실 어, 많기도 하고 뭐 없다면 없는데 제가 그때 딱 학교 다닐 때가 코로나였어요. 그래서 학교를 갈 수 없는 상황이어서 저는 일 학년이 사실 제일 많이 기억에 남아요. 왜냐면 어렵기도 했고 저한테는 너무 제가 원래 문과인데 갑자기 뭐 이런 거 하라니까 <laughs> 힘들어가지고 아 이거 쉽지 않네 이러고 있어서. 근데 이제 그때 친구 만든 게 좀 기억에 남아요. 그래서 그 친구가 좀 캐리를 해줬어요. 일 학년 때 좀 많이. 그 친구랑 했던 과목들은 모두 거의 잘 받았죠. 친구 잘 만나가지고 이제 그런 게 좀 기억이 많이 남고.
인턴십 같은 거는 기억에 남는 거 있으실까요?
아, 인턴십이요? 인턴십은 사실 어, 안 했고 이제 인턴십이라고 칠 수 있는 게 저희가 이제 삼 학년이 되면 마지막 학년이 되면은 capstone을 하는데 그 capstone이 좀 기억에 남죠. 왜냐면 정말 실제 상황이고 실제 컴퍼니들이랑 이렇게 대화하면서 이제 하니까 이게 좀 처음이니까 이게 힘들다라는 걸 좀 많이 느꼈죠. 이게 커뮤니케이션도 해야 되고 내 일도 해야 되고 얘가 뭘 원하는지 파악도 해야 되고 막 이렇게 너무 복잡해서 그런 거를 이제 파악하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렸죠. 그래서 그것도 기억이 많이 남긴 해요, 사실. 너무 어려워가지고. 근데 인턴십 이런 거는 딱히 안 했습니다. 예.
그럼 그리피스를 졸업하셨다고 하셨잖아요.
예, 예, 예.
그럼 그리피스를 졸업 후에 석사로 아이티를 갈 수 있으셨는데 학사로 가신 이유가 있으실까요?
음. 아, 네. 그때 뭐 저도 많이 안 알아보고 이렇게 생각한 걸 수도 있지만 그때 그냥 단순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아이티를 해본 적도 없고 어, 나는 여태까지 비즈니스 마케팅만 했는데 갑자기 아이티를 하려니까 두렵기도 하고 그냥 좀 더 쉬울 것 같았어요. 마스터보다는 bachelor가. 물론 당연히 그렇게도 하겠지만 어, 근데 그냥 어차피 시간 차이도 뭐 일 년에서 일 년 반 차이밖에 안 나서 아, 마스터보다는 bachelor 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다라는 단순한 생각 때문에 그렇게 가게 됐습니다.
그럼 이제 그 capstone 과목 하셨을 때 인턴십 하셨다고 하셨잖아요.
네네. 했죠.
그때 이제 회사를 본인이 직접 고르셨나요?
네.
아니면 회사에서 이제 딱 지정해 주셨나요?
학교에서 딱 지정해 주는 건 맞는데 저희가 이제 리스트가 와요. 학교에서 너는 어떤 프로젝트를 하고 싶냐, 뭐 어떠한 회사랑 일을 하고 싶냐, 이런 회사가 있고 뭐 이런 회사가 있고 이런 회사가 있는데 뭐 얘네는 로보틱스 같은 거 하고 얘네는 뭐 accounting software 같은 거 하고 얘네는 뭐 웹 디벨로퍼고 뭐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데 그 옵션 중에서 이제 저희가 고르는 거예요. 그러면 그 고른 데에서 이제 그런 쪽에 있는 회사로 이제 넣어주는 거죠.
학교 다니시면서 이제 가장 어려웠던 과목이랑 또 재밌었던 과목이 있으실까요?
네. 네. 아, 진짜 솔직히 말하면 재밌었던 과목 없어요. <laughs> 그냥 하는 거예요. 그냥 아 그래도 뭐 나름 재밌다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capstone도 재밌었고 일 학년 때 과목은 다 재밌었어요. 그냥 뭔가 새롭고 신기하고 뭐 무섭긴 한데 뭔가 약간 됐을 때 왜 됐지? 좋은데? 약간 이런 느낌으로 좋았고 이제 싫어했던 과목은 어, 다 싫어했어요. 다 어려웠고 솔직히 말해서 다 어려워요. 그냥 처음 할 때는 다 어려워요. 근데 이제 일 학년 과목 그때 파이썬 했을 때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. 그때가 너무 새로우니까 "헉, 이게 뭐지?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뭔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. 이런 게 있어서 그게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.
이제 학교 다니시면서 취업하기 위해서 한 그런 준비 같은 게 있나요?
네, 네네. 저는 진짜 사실 남들에 비하면 정말 노력 안 했습니다. 안 하고 아무 준비 안 했어요. 사실 그냥 졸업만 하자. 지금 이 순간 어, 졸업할 수 있게끔만 하자. 약간 이렇게 지냈어서 뭐 딱히 다른 사람들처럼 막 뭐 하거나 뭘 따거나 이런 거는 거의 없었어요. 저는 그냥 그때 알바만 하면서 예, 지냈어서 그냥 돈 벌고 학교 다니고 이런 이런 생활을 했죠.
혹시 무슨 알바를 하셨었나요?
아, 저는 애플에서도 일을 했었고, 뭐 이제 그런 좀 삼성 뭐 이런 데 이런 테크놀로지 based로 한 데서 많이 일을 했었어요.
그럼 그런 알바 경력들이 취업하실 때 도움이 된 것 같으세요?
네. 솔직히 말해서 도움 진짜 많이 됐어요. 사실 제가 한 알바도 그렇고 정말 도움 많이 됐어요. 애플, 삼성, 뭐 보다폰 이런 데서 일을 했는데 정말 도움 많이 됐어요. 지금 회사도 사실 그런 경력 때문에 어쨌든 좀 많이 좋게 봤다라는 건 있어요. 사실 어, 왜냐하면 이제 아, 사람과 대화를 잘 할 수 있구나.
음,
왜냐면 아이에스 하면은 어찌됐든 클라이언트들이랑 많은 소통을 해야 되니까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플러스 점수가 있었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뭐 name value도 있으니까 사람이 딱 보면 어? 라고 할 수 있겠죠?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좀 플러스가 된 것 같아요.
어, 그럼 이제 아이티를 졸업하실 많은 학생들이 있을 텐데, 그런 후배들을 위해서 좀 조언해 주실 취업 시기나 취업 방법 같은 게 따로 있을까요?
그쵸? 예. 아, 취업 방법은 사실 정말 저는 무식하게 약간 했어요. 저는 그냥 막 넣었어요. 저도 이제 학생 비자여서 그때 당시에 이제 졸업 비자고 막 넣었어요. 뭐 Australian 비자가 필요하다, 시티즌이어야 된다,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그냥 넣었어요. 그냥 일단 시니어 포지션이라는 타이틀만 아니었으면 그냥 그냥 넣었어요. 그것도 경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인터뷰. 인터뷰 잘 보는 방법이 있어요, 진짜. 인터뷰를 어떻게 하면 잘 보고 그리고 자주 물어봐요. 이런 똑같은 질문들을 이제 그런 거를 자주 듣고 내가 자주 대답하다 보면 그 나와요, 자연스럽게. 그러면 이제 그걸 보고 자신감도 얻고 이제 그 사람도 이제 아, 얘는 잘하겠구나라는 이제 신뢰감, 믿음, 믿음 이런 게 생겨서 그거를 많이 하는 건 저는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저도 그냥 무식하게 그렇게 했어요. 그리고 이제 친구 잘 만나는 법, 뭐 이제 그, 그 정도? 그리고 저는 취업 시기가 좀 빨랐어요. 저는 이제 졸업하고 졸업식 하고 한국 가서 육 개월 좀 놀고 저는 운 좋게 어, 옛날에 같이 보다폰에서 일하는 친구가 어, 우리 회사 있는데 우리 회사에서 IT 지금 뽑는데 같이 할래? 라고 해서 저도 이제 아, 뭐 되겠어? 이러고 그냥 갔는데 <laughs> 어, 이제 덜컥 돼버린 상황? 약간 그런 그런 거였죠.
그럼 이제 취업을 하실 때 대학교의 네임 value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?
네. 대학교의 name value는 저는 그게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사실 여기서는 별로 신경을 잘 안 쓰는 것 같아요. 그냥 이 사람의 인성과 어 그리고 이제 어떤 걸 해왔는지 워크 익스피리언스 이런 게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.
어, 그럼 이제 아이티에도 여러 직업군들이 있잖아요.
네, 많죠.
그러면 어떤 직업군을 지금 현재 하고 계시고 왜 그 직업군을 고르셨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?
그쵸. 예, 정말 많은 직업군들이 있는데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건 이제 어, data and System Analysis를 하고 있는데 선택한 이유는 사실 정말 명확해요. 제가 일팔구 일구공 비자를 넣으려고 하는데 거기에 필요한 직업군이 그거예요. 이제 회사에다가 이제 처음 인터뷰 볼 때 말했어요. 나는 이게 필요하다. 사실 그냥 반 포기한 상태로 난 이런 직업군이 필요하다. 너네 이거 해줄 수 있냐? 라고 했더니 그냥 흔쾌히 어, 어차피 네가 할 거 그런 비슷한 거다 해라. 그걸 거다 라고 해가지고 어 그렇냐? 오케이 <laughs> 이렇게 됐죠. 이렇게 된 거예요 그냥 사실. 그래서 그 직업군을 선택하기도 했고, 근데 이제 그 직업군 알아보니까 그걸 하면서 이제 이제 나중에 다른 것들도 할 수 있는 게 많아져서 잘 선택한 것 같아요 나름.
그럼 현재 이제 선택하신 직업군이 있으시잖아요?
네. 있죠, 있죠. 네.
그러면 그 직업군에서 하는 이제 주로 하는 일이 있으실까요?
어, 대부분 주로 저는 이제 클라이언트랑 대화 많이 하죠. 이제 어떻게 이끌어가고 싶냐, 프로젝트를. 너는 이제 원하는 게 뭐냐. 어, 이제 우리 시스템이 있는데 우리 시스템 데모 같은 걸 많이 해요. 우리는 이제 이런 기능들이 있고 시스템에 이런 걸 할 수 있다. 너네가 필요한 게 뭐냐라고 이제 정말 많은 질문들을 물어봐요. 이제 어떻게 하고 싶냐, 뭐 어떤 식으로 하고 싶냐, 뭐 어디로 보내고 싶냐, 누구한테 하고 싶냐, 뭐 이런 걸 정말 많이 물어봐서 이제 만들어내죠, 그걸. 만약에 없으면 이제 developing 팀한테 가서 이제 씨에스 하는 친구들한테 가가지고 이런 거 해야 되는데 만들 수 있냐. 이제 타임 프레임 안에 이제 프로젝트를 끝내려는 그런 게 있죠.
그럼 어쨌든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굉장히 중요하겠네요.
예. 그쵸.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정말 중요하고 이제 사람들이랑 이제 대화하고 하는 거를 무서워하면 안 돼요. 그냥 막 해야 돼요. 저도 처음에는 솔직히 좀 무서웠어요. 왜냐하면 이게 알바에서 이렇게 하는 거와 이제 회사 들어가서 하는 용어들이 좀 달라요. 또 이게 하는 말들이 너무 다 다르고, 아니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말하면 될 것을 왜 이렇게 어렵고 힘들게 풀어가지?
약간 프로페셔널한 척.
어, 어, 프로페셔널 왜 이렇게 재수없게 말하지? 이런 게 있어요. 그냥 단순하게 말하면 나 이거 원해. 오케이, 알았어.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. 어,
어쨌든 그런 용어도 이제 학생 때 여- 열심히 배워놔야지 또 커뮤니케이션 할 때도 이제 써먹고 하는 건가요?
그쵸. 예. 저는 그래서 학생 때, 아, 회사를 한번 다녀볼 걸. 파트타임으로 아니면 이제 인턴 같은 걸로 해볼 걸이라는 이제 그런 후회가 있어요. 왜냐면 그걸 한 친구들과 안 한 친구, 이제 저 같은 친구는 확연하게 차이가 나요. 확실히 이제 경력자는 다르다? 이런 느낌이 있죠. 예.
그럼 이제 아이티를 공부하게 될 많은 후배들한테 음, 전공을 선택할 때 그런 약간 팁이라든지 그런 거에 주실 게 있으실까요?
네. 저는 물론 아이에스를 했지만 씨에스 해라. 똑똑하면. 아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왜냐하면 확실히 씨에스 하면은 더 많은 기회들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. 그냥 그쪽에 돈도 많이 벌고 솔직히 현실적으로, 그리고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잡도 많아요. 잡 같은 게 많아가지고 아이에스도 물론 많긴 한데 그래도 이제 씨에스가 훨씬 좋은 것 같다. 전공 선택으로는.
걸 저는 아이티가 카톡하는 일인 줄 알고 있었어요, 지금까지.
아, 제일 빨리 답장 원하면은 일할 때 하세요. 그럼 제일 빨리 와요. 진짜 출근 아홉 시 출근해요. 예.
아홉 시 출근해서 한 시간 동안 수다 떨고 놀다가 <laughs> 그러니까 군대가 야근을 하신 적이 있으실까요?
예. 안 먹으면 나 혼자 일해야 되니까. <laughs> 나 혼자 일해야 되니까 억울하니까. 야근이요. 야근.
연봉 얼마나 받으시나요?
아, 연봉 중요하죠. 저요? 저는 연봉 아, 피와이를 한 이유 있죠. 피와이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기도 하고 했는데 이게.
좋아요 부탁드려요.
구독.